안녕하십니까. 꿀보라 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흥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보라 고마워 채널을 여겨주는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매물은 요 충청남도 태안군 남면 진산에 의지한 멋진 바닷가와 그리고 호수로 둘러싸여 있는 그리고 주변에 소나무숲으로 잘 우거져 있는 토지 2개 필지 450평이 되어있습니다 앞에 보고 계신 바다호수인데요 조용하고 아늑하고 그리고 하루종 해가 잘 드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토지로 들어가는 입구이고요 우측에는 전원주택 펜션이 많이 있고요 또그 반대편에는요 오토캠핑장이 있습니다 어, 서해안 바닷가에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조용하고 아늑한 그런 지역입니다. 자, 바로 우측에 보이는 이 부분입니다. 어, 도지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지만 실제 뭐 임야가 아니라 마을 주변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소나무가 멋진 소나무가 있고요 이 소나무를 그대로 잘 활용하면 멋진 전원주택 또는 주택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소나무를 최대한 살리는 게 좋겠죠. 어, 이 지역은 기획관리 지역으로서 건폐율 40%, 용적률 100%입니다. 자, 상공에서 토지 지적도 경계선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주변에는 멋진 펜션들이 많이 있죠. 펜션이 많다는 건 뭡니까? 그만큼 풍경이 좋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멋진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고요. 앞쪽으로는 바다와 그리고 호수로 둘러댔습니다. 그래서 주변이 온통 펜션과 주변 바닷가 호수입니다. 자큰 틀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빨갛게 깜빡이는 빨간 점이 본부동산에 위치고요. 어, 좌측으로부터 두마리 그리고 어, 산업단지가 있고요. 우측 하단에 진산리 그리고 우측으로는 어, 이제 어, 제인 복행운동장이 어, 있습니다. 아, 이 지역은 계획관리적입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100%인데요. 어, 건폐율 4 0라가면면이 토지 450평 면적 중에서 그 40%에 해당되는 면적을 건축할 수 있다는 이런 특지 가 되겠습니다. 어, 이 지역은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1종 이종 근생, 4층 이하의 건축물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죠. 자, 앞에 보고 계신 이 부분입니다. 임야라 고해서뭐 나무가 뭐 엄청 많은 임야가 아닙니다. 아, 마을 일개에 있는 그죠 나무 몇 그루 있고 있는 그런 지목이 임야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개관리령이고 뭐 개발행위가 전혀 문제가 없죠. 어, 이게 필지 450평입니다. 자, 이 토지를 중심으로 해서 멀리서 한번 토지의 위치를 바라봤습니다. 앞에는 멋진 아기자기한 서해바다의 정겨운 풍광이 있고요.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죠? 이 부분이 본부동산의 위치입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주변의 도로와 바다, 그리고 토지 주변의 모습입니다. 정겹죠? 서해 아니고요. 자, 앞에 보고 계신 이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어, 뭐 개발해야 하는데 저는 문제가 없습니다. 어, 주변에 전부 도로 연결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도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전원주택, 펜션 그리고 오토캠핑장이 있죠. 호수가 바다호수가 있기 때문에 경관이 아주 좋습니다. 자, 토지 450평으로 기대는 효과를 보겠습니다. 사실 토지 450평 작은 토지 아닙니다. 어, 토지 안세 주택은 한 3채 정도 실수 있고요. 충분하죠. 어, 바닷가 하중해가 잘된 조용하고 아늑한 서해안의 정겨운 풍광에 있는 부동산입니다. 건강 백세 요양원서부터 단독주택, 전원주택, 아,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부동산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충청남도 태안군 남면에 위치한 진산리의 멋진 바닷가와 그리고 바다 호수로 둘러싸여 있는 주변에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고, 그리고 정겨운 이계 필지 450평에 대해서 소개 드렸습니다. 자, 주변이 소나무고, 오토캠핑장, 그리고 펜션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하룡해가 잘 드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아, 지금까지, 태양군에 있는 부동산 450평을 소개드렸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보라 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어, 좋아요 버튼과 그리고, 어, 구독 버튼을 살짝 체포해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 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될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